얘들아, 우리 121페이지에서 하지 않고 넘어갔던 부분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줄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직각삼각형의 성질 이용하는 건데, 요거를 보면은 얘들아 잘 봐봐. DE의 제곱, BC의 제곱, DE의 제곱, BC의 제곱 이렇게 가로선을 두 개 각각 제곱해서 더하면 BECD 이렇게 BECD 서로 가로지르는 대각선처럼 이렇게 가는 선 두 개 각각 제곱한 거와 같대. 그럼 이거 같다는 걸 그냥 외울 수도 있지만 선생님이 한번 증명을 해줄게. 왜 같은지는 알아야 외우기도 좀 쉬우니까. 우선 결론은 우리가 알고 있어. 가로선 두 개 제곱해서 각각 더하면 서로 요렇게 가로지르는 선 두 개 제곱해서 더한 거랑 같다. 이거 증명하는 방법은 간단해. 잘 봐. DE의 제곱이라는 건 DE의 제곱이지. 그러면 여기의 제곱은 요 직각삼각형을 보고 AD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과 같겠지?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 요 왼쪽 거를 위에다 써볼 거야. 그럼 AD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이랑 같겠죠? 그 다음에 BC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볼까? BC의 제곱이라는 건 요 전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AB의 제곱, AC의 제곱을 더한 거랑 같지? 요렇게 선생님이 썼어. 그리고 얘랑 얘가 같다 그랬으니까 얘도 한번 아래쪽에 한번 써볼게. BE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을 찾으세요. BE의 제곱은 요 직각삼각형을 보면 되겠지? 삼각형 ABE를 보고 여기의 제곱은 AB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이지? AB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이고 CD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을 찾아서 AD의 제곱, AC의 제곱을 더하는 거지? AD의 제곱, AC의 제곱을 더하는 거죠? 그러면 왼쪽이랑 오른쪽 걸 각각 선생님이 위, 아래로 썼어. 한번 같은지 정말 같지 않은지 한번 확인해보면 AD의 제곱, AD의 제곱 똑같으니까 지워주고 AE의 제곱, AE의 제곱 똑같으니까 지워주고 AB의 제곱, AC의 제곱 서로 다 깔끔하게 지워진 걸 보니까 위랑 아래랑 무조건 같은 걸 확인할 수 있었지, 눈으로. 그러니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요런 그림 나오면 이제 DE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은 DC의 제곱 더하기 EB의 제곱이다 하고 외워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요걸 한번 설명해주면 요건 한번 펜으로 한번 써볼게. 펜으로 써보면 여기 길이를 A, 여기 길이를 B라고 할게. 선생님 너무 작게 썼나?
잘 보이죠? 그리고 여기 길이를 C, 여기 길이를 D라고 하면 잘 봐봐. AB의 제곱, 우선 결론부터 보자. AB의 제곱 더하기 CD의 제곱은 BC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이랑 같대. 근데 단 직교할 때만 두 대각선이 이렇게 직각으로 만날 때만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대변을 각각 제곱해서 더한 게 길이가 같대. 자, 이것도 증명해 볼 수 있어. 선생님이 왼쪽 거를 여기다 써볼게. AB의 제곱은 직각삼각형 찾아서 C제곱 더하기 A제곱이고 CD의 제곱은 직각삼각형 찾아서 B제곱 더하기 D제곱이죠. 그럼 선생님이 오른쪽 거는 아래다 써볼게요. BC의 제곱은 직각삼각형 찾아서 C의 제곱, B의 제곱 더하는 거고 DA 제곱도 마찬가지로 DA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 찾아서 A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지? 이것도 위에서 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비교해보면 C의 제곱, C의 제곱, A의 제곱, A의 제곱, B의 제곱, B의 제곱, D의 제곱, D의 제곱 둘 다 깔끔하게 지워졌다는 건 위랑 아래랑 서로 값이 같다는 거죠. 위랑 아래랑 같다는 건 왼쪽 오른쪽 게 같다는 거니까 외울 때 꼭 이 풀이 둘 다 잘 기억해서 외우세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건 두 대각선이 서로 직교할 때만 대변, 두 쌍의 대변을 각각 제곱해서 더하면 크기가 같다는 거야.